承平27年隆冬，将军宋墨拥戴庆王，夜袭京师，欲为昔日盟约的。
두건을 둘러쓴 채로 궁에 들어온 이 남자는 바로 반역을 일으킨 장군 송묵.
找到了，恭喜少帅，大帅的血仇已报了一半。
옥새까지 접수하여 거사의 성공을 눈앞에 둔 송묵이 반역을 일으킨 이유는 권력을 탐해서가 아니라 대장이자 외숙부인 정국공의 억울함을 씻기 위함이었습니다.
京中动乱已成微尘，都是乱军和难民。拿。
是。
이곳은 제녕후부. 제녕후부의 안주인 두소는 궁에 난리가 났다는 소식을 듣고 집안을 지키기 위해 만반의 준비를 합니다.
杀人如麻，昔日就跟大家伙都说这宋墨怕是要屠城了。
난리통에 재물을 훔쳐 달아나려던 하인들에게 매질을 하고 난 후 두소는 송묵이라는 자가 반란을 주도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这奸臣宋墨，他是来复仇的。
송묵이 옥새를 찾았다는 소식을 듣고 앞으로 제위에 오를 경왕의 태감이 나타나서 옥새를 요구합니다.
今夜之后，皇殿下入主大内，宋将军可是头功。
하지만 송묵은 정국공의 복수 외에는 관심이 없었기에 먼저 현 황제를 만나려 합니다.
陛下和殿下父子叙话，不好打扰。
그 말을 들은 송묵은 건네주려던 옥새를 회수한 후 경왕의 태감에게 얘기합니다.
等他当了皇帝再来找我。
그리고는 송묵은 자신의 부하들과 함께 성 밖에 주둔하며 밤을 지새기로 하는데요. 그때 제녕후부 사람들은 반역의 우두머리인 경왕의 초대장을 받고는 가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에 빠져 있는데 안주인 두소가 나섭니다.
抬进来吧。
하인들이 집안으로 들고 온 곳은 바로 두소의 관이었는데요. 그녀는 남편 제녕후가 가도 문제가 되고 안 가도 문제가 되는 경왕의 초대를 무르고자 자신의 죽음을 위장하고자 합니다.
侯爷忙着照料病重之妻，见不了客。
명예가 목숨만큼이나 중요하던 시대인데도 그녀는 집안의 안녕을 위해 자신의 명예를 희생시키기로 한 것이었습니다. 집안의 대소사를 돌보느라 밤을 꼬박 샌 그녀는 하녀 탄항과 함께 눈 속에 핀 백목련을 보러 나갔고 어릴 적 갑자기 요절한 어머니를 떠올립니다.
我娘若看到，定然欢喜。
그때 이복 동생 두 명이 다리는 한약 냄새가 나서 그녀는 부엌으로 향하는데요.
放心吧，他马上油尽灯枯了，我就娶你。
한약 냄새가 흘러나오던 부엌 안에서는 두소의 남편 위정유와 동생 두 명이 옷고름을 풀어헤친 채로 뒹굴고 있었고 이미 충격을 받은 그녀는 또 다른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昔年他的母亲与我娘本是金兰密友，娘与父亲的情事，才害死了他母亲。
그녀는 제녕후부를 지키고자 시퍼렇게 살아있는 자신의 관까지 준비했는데 돌아온 것은 그들의 배반이었습니다.
厨房走水，叫人。
그녀는 사람을 대동하고 부엌문을 열었고 그제서야 옷을 주섬주섬 여미는 그녀의 남편과 동생.
却连最后的一丝恩情都要践踏，究竟是怎么死的？
하지만 두 명은 자신은 모른다며 둘러댔고 두소는 남편의 옷에 불을 붙여 하인들 앞으로 나섭니다.
我强撑病体看顾侯府，却在后厨白日通奸，咒我早死。
그리고 나서는 그녀는 자신의 옷을 찢어 태우며 모두 앞에 선언합니다.
从今日起，我不再是济宁侯夫人。
그녀는 당장 관아에 가서 이혼을 청하려 했지만 난으로 인해 도성은 아수라장이었고 그녀는 어쩔 수 없이 고향으로 돌아가고자 마차에 오릅니다. 두소가 탄 마차가 아이를 피하려다 전복될 찰나에 어디선가 날아온 창이 바퀴를 부쉈고 한 남자가 마차에서 떨어질 뻔한 그녀를 구합니다.
年少鹤发，宋墨。
송묵의 악명은 널리 알려져 있었기에 두소는 그의 백발을 보자마자 반역을 일으킨 송묵임을 알았습니다.
京城正乱着，你们因何来此？
송묵은 그녀가 다름 아닌 제녕후부 사람인 것을 알자 첩자가 아닌가 싶어 미심쩍은 눈으로 두소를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我正还想。
송묵과 함께 있던 원통이라는 승려는 모두 함께 절로 갈 것을 청하였고 송묵이 피리를 불자 매복해 있던 병사들이 나타났습니다.
全军听令，一致万佛寺后山。是。
절에 도착한 후 송묵은 제녕후부 사람인 그녀가 성 밖에 있는 이유를 물었고 두소는 오해를 풀고자 모든 것을 이야기합니다.
与我一母之妹，趁我病重暗中通奸，偏叫我今日撞见。
모든 이야기를 들은 송묵은 오해를 풀었고 두소를 위로합니다.
早识人心，快刀斩麻。窦四小姐是不幸中的万幸。
두 사람이 이야기를 나누던 중 승려 원통은 천문을 본 후 들어와 유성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应是胸中藏疾，互为因果。
바로 그때 나팔 소리가 들렸고 밖으로 나가보니 이미 절은 경왕의 군사들로 포위된 후였습니다.
宋将军，庆王殿下也只有给你一条死路。
这龙椅谁坐上都是一样凉薄馆。
그 말을 들은 태감은 경왕이 송묵을 처단하는 이유는 다른 데 있다고 하는데요.
与庆王殿下有何干系？侯爷，您说是吗？
두소의 뒤에서 간통을 저질렀던 위정유는 자신의 과오도 덮고 경왕에게 줄도 서고자 두 사람에게 누명을 씌웁니다.
恃功傲宠，倒行逆施，济宁侯夫人窦昭私奔。
토사구팽했다는 비난을 받기 싫은 경왕과 자신의 간통을 감추고 싶은 제녕후가 모락을 꾸민 것인데요.
若你此刻挥枪自尽，尚可赐你一具全尸。
하지만 경왕의 비열함을 진즉에 눈치채고 있었던 송묵은 부대를 따로 배치해 놓았었고 곧 절 안에서는 아수라장이 펼쳐집니다.
请随我去后山比一比。
경왕의 성정을 이미 파악한 송묵은 경왕에게도 이미 손을 써 놓았었는데요.
若他守诺来见我，我还有一线生机。
如今的庆王应该是一具尸体了。
난전이 시작되자 송묵은 악귀라는 악명대로 적들을 쓸어버렸고 겁에 질린 두소의 남편 위정윤은 숨기 바쁩니다.
这如何是好啊？
只要侯爷你的夫人死了，这宋墨本事再大，也不过是名碎将。
송묵이 경왕의 부하들을 볏짚 마냥 썰어버리는 와중에 두소를 노리는 병사들이 그녀를 쫓습니다. 그녀를 안내한 원통도 칼을 맞고 그녀의 곁을 지키던 탄항도 쓰러져 버리고 이제 두소만 남았는데요.
你的弱女子，杀得了谁？
절체절명의 순간에 그녀를 구했지만 어느새 난입한 병사들과 싸우던 송묵은 칼을 맞고 맙니다.
将军，我实不知魏廷玉所为。
그녀는 송묵을 부축했고 쓰러져 있던 원통은 밀실을 열고 그녀에게 소세록이라는 책 한 권을 전해줍니다.
他们在那儿呢，抓住他们！
적병들은 쏟아져 들어왔고 두 사람은 어쩔 수 없이 원통을 두고 밀실로 향합니다. 하지만 그때 두건을 쓴 궁수로부터 화살이 날아왔고 이는 두 사람을 관통하고 마는데요. 화살에 맞은 두 사람은 바닥을 알 수 없는 깊은 구덩이로 떨어졌고 죽음을 앞에 둔 두소의 뇌리를 스쳐가는 회환과 상념들.
这一生竟从未有一个救得了我雪。
하지만 두소가 소세록을 잡아든 순간 그녀의 시간이 거꾸로 돌아가기 시작했고 얼마 후 그녀는 같은 장소에서 눈을 뜹니다.
这怎么？
어찌된 일인지 거울에 비친 그녀는 소녀가 되어 있었고 그녀의 눈앞에 오래전 이별한 어머니가 나타납니다.
娘亲，托娘，你们都在。
그녀는 어머니와 함께 아버지의 과거 급제를 빌러 절에 왔다고 하는데 그녀가 이상한 말을 늘어놓자 세상을 통달한 듯 보이는 한 아이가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庄周梦蝶，蝶梦庄周，戏是戏，你是你，一场梦而已。
절에 자주 와서 그 소년과 구면이었던 두소의 모친은
多谢圆通小师傅了。
你是圆通？
두소가 화살을 맞기 전 그녀에게 소세록을 전해주었던 원통이 바로 이 소년이라니. 그녀가 아직 상황 파악을 못하고 어리둥절해하고 있는 그때 다른 곳에서도 한 소년이 오랜 잠에서 깨어납니다.
娘，我做了一个很长很长的梦，只是梦中的一切我都记不得了。
이전 생을 똑똑히 기억하는 두소와 달리 송묵은 과거를 기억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두소가 어머니와 절을 나서고 있는데 하인이 달려오더니 아버지의 과거 급제 사실을 전합니다. 그때 이 전생의 어린 시절 기억이 문득 두소에게 떠오릅니다.
阖家欢庆之时，母亲却一病不起。母亲一过世，王映雪就进了门，成了我的继母。
그녀는 이복 동생으로부터 들은 계모가 자신의 모친을 죽였다는 얘기를 떠올리며 이번에는 꼭 어머니의 죽음을 막고자 합니다.
昭示录既然记载着所谓的密码，不能叫任何人将你害。
집에 돌아가 보니 과거에 급제한 아버지는 정말로 한 여자를 첩으로 들이겠다고 데려왔습니다.
受过好想你啊！地上的这个大姐姐是谁啊？
두소는 어머니를 죽음으로 몰고 갈 왕영설이 첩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수를 썼지만 운명은 쉽게 바꿀 수 있는 것이 아닌지 결국 왕영설은 첩으로 집안에 들어오게 되었고 어머니는 결국 스스로 세상을 떠나고 맙니다. 이후로 두소는 어린 나이에 모친을 잃게 된 그녀를 불쌍히 여긴 할머니의 집에서 지내게 되었는데 어머니의 일로 그녀는 미래를 알아도 바꾸는 것이 어렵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这是什么花？
九重子，不入流的乡野之花。
그녀는 할머니에게서 장사를 배우면서 소세록에 쓰여있는 미래를 준비해 나갑니다. 한편 어린 송묵은 외숙부 정국공을 찾아가 군인이 되겠다고 합니다.
反了天了，你小子！离家出走跑军营来了！
我不是离家出走，真是来投军的。
정국공은 송묵을 쫓아내려 했으나 아버지에게 학대당한 흔적을 보고는 그를 받아주었고 어느새 훌쩍 큰 송묵은 뛰어난 장수가 되었습니다.
看似不起眼的丝绸、茶叶，日后定会比金子还金贵。
마찬가지로 훌쩍 자란 두소는 소세록에 쓰여있는 내용을 이용하여 여자 제갈량이라 불리는 지역 최고의 거상이 되었습니다. 이전 생에 한 번도 스스로의 선택을 해본 적이 없던 그녀는 이번 생만큼은 달리 살리라 다짐합니다.
命运并非不可违逆，无法更改。这次，把命运握在自己手里。
시간은 어느새 또 3년이 지났고 송묵은 정국공에게서 임무를 부여받고 해적 소탕작전을 수행합니다. 소세록을 통해 정국공의 해적 소탕을 미리 알고 있던 두소는 장사를 통해 엄청나게 이윤을 얻게 됩니다.
茶叶、丝绸全都溢价了，多亏赵姐姐早占先机。
두소는 바쁘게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데 아버지로부터 본가에 들르라는 전가를 받고 경성으로 향합니다.
拿爹当由头，我若不去，便是不孝了。
마침 송묵도 군영에서 돌아와 경성에 있는 집을 방문하였는데 밤이 되어 거리로 나온 그는 자신의 신분을 감추기 위해 가면을 씁니다. 오랜만에 경성에 돌아온 두소 역시 가면을 쓰고 거리에 나왔고 두 사람은 드디어 종이 인형극 무대 앞에서 재회하게 됩니다.
戏很好，想必是出悲剧吧？
倒也不见得，倒是人生比戏里更难如意。
옆자리에 앉아 연극을 보던 두 사람은 연극 내용에 대해 옥신각신했고 병풍을 치우고 함께 연극을 마저 보기로 합니다.
是个可怜人呢。那若是姑娘来信呢？
연극이 끝나고 이런저런 고민을 하며 혼자 걸어가고 있는 그에게 여우 가면을 쓴 낭자의 서신이 전해집니다.
设负公子之心，不知能否得中。
자신을 훤히 꿰뚫어 보는 듯한 서신의 내용에 놀란 그는 멀어져가는 그녀를 바라보지만 이미 그녀는 사라진 뒤였습니다. 두 사람은 이전 생의 인연으로 다시 만나게 될까요? 아니면 두 사람의 재회는 가면을 쓴 이번이 마지막일까요? 두 사람의 인연에 대한 내용도 두소가 가지고 있는 소세록에는 적혀 있을까요?
2024년이 마무리되어가는 시점에 공개된 맹자이 이윤혜 주연의 구중자는 다크호스 오브 다크호스 드라마로 손꼽히는 작품이 되었습니다. 조연급 배우였던 두 주연 배우 맹자이와 이윤혜가 주인공이라는 사실에 방영 전에는 그다지 주목받지 못했던 드라마가 구중자였다고 하는데요. 방영을 시작하자마자 구중자는 흥미진진한 전개와 완벽한 화면으로 입소문 제대로 타면서 흥행을 하고 있습니다. 구중자의 감독은 드라마 질감 제대로 뽑기로 유명한 허한 풍월변 등을 연출한 감독으로 배우들의 비주얼과 극의 분위기를 최대치로 뽑아내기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그런 감독의 능력은 구중자에서도 200% 발휘되어 두 주연 배우의 비주얼 최대치에 순간순간 바뀌는 화면의 연출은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 복류년이나 위유암양례처럼 여자 주인공이 전생에서 회귀하여 벌어지는 일을 그리는 드라마 구중자는 다소 뻔할 줄 알았으나 다른 여타의 작품들보다 짜임새가 더욱 훌륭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구중자는 현지 평점 사이트 평점 7.5점을 받으며 평가 역시 준수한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두 주연 배우 맹자이, 이윤혜는 주연과 조연을 오가는 배우들이었는데 이번 작품을 통해 주연으로 제대로 자리매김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보신 영상에서는 구중자 1화부터 4화까지의 내용을 담아보았습니다. 사실 영상 대부분은 첫 번째 생의 서사가 시작되고 쌓이는 1화에 해당하고 나머지 부분은 아주 짧게만 담아보았습니다. 구중자는 극중 등장하는 복색으로 인해 문화적, 역사적 논란도 있는 드라마입니다.